찬형 배우님, 많이 추우셨죠?
예. 아닙니다.
춥기도 춥고 연기도 너무 많이 나가지고 눈물 연기를 이렇게 하셨으면은 벌써 지금 깐느에 가 있을 것 같은데 <laughs> 연기 때문에 눈물을 너무 많이 흘리셔가지고 고생 많이 하셨고 좀 구웠으니까 식사를 하시면서 편하게 좀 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.
<laughs> 아, 예. 그쵸. 네. 네. 알겠습니다.
왜 드시면서 편하게.
와.
된장국을 일단 제가 먼저 좀 퍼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.
맛있겠다.
버섯 좋아하세요?
너무 좋아하죠.
아, 그래요? 이 된장이 직접 만든 된장이거든요.
아.
드세요, 바로.
네.
네.
맛보겠습니다.
네네.
음. 너무 맛있다.
아, 우리 집 된장이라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네. 아, 자, 토크를 예, 드시면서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, 경이로운 소문을 아직 안 보신 분들 있잖아요.
네네. 네.
그러니까 안 본 사람들을 유입하기 위한 좀 그런 포인트가 있을까요?
포인트 있죠. 경이로운 소문은 매회 나오는 그 사이다 장면과, 네.
음. 사이다.
그리고 음, 어쩔 수 없이 다음 화를 볼 수밖에 없는 엔딩.
음. 음.
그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경이로운 소문은. 그래서 저도 시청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.
음. 그거는 좀 약해. 좀 뭐랄까, 안 본 사람들을 위해서 경이로운 소문은 이게 재밌다, 이거 확실하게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
음, 제가 나옵니다. <laughs> 많이 봐주세요.
멘트가 이제 조금 자연스러워지네.
과찬이십니다.
빨리 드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, 드세요.
<laughs>
지금 사실 이찬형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연달아 두 작품이 다 빵빵 터졌단 말이에요.
아,
그렇죠? 무명의 시절을 긴 기간을 거치는 배우들도 정말 많으시고, 어떻게 보면 좋은 작품으로, 물론 우리 찬영 씨가 굉장히 훌륭한 배우시지만 운이 좋다고도 할 수 있잖아요.
네. 네. 그쵸.
작품을 볼 때 이 작품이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딱 갖고 계신지 그게 정말 궁금하거든요.
네. 음, 일단 제가 했던 작품은 인생 드라마 시리즈가 응답하라 시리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의사생활을 들어간다고 했을 때, 아, 진짜 대박이다.
너무 너무 큰 영광이고 행복했어요. 그냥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행복했고, 경이로운 소문은 일단 웹툰이 너무 재밌으니까 그 전에 웹툰을 봤거든요. 너무 재밌어서 들어간다 했을 때도 저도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한 작품이었죠. 두 작품 다 이러한 좋은 성과가 나오는 걸 살짝은 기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결론은 내가 보는 눈이 좀 있었다. 기대를 했으니까.
아, 근데 제가 <laughs>
아니, 기대를 했다고 하셨잖아요, 지금. <laughs> 그러니까 보는 눈이 좀 있어서 기대를 할 수밖에 없었다.
음,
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해도 괜찮은 건가요?
네. <laughs>
<laughs> 혹시 인스타나 그 에스엔에스 같은 거 하세요?
네, 인스타그램만 하고 있습니다.
어, 지금 팔로워가 어떻게 되세요?
너무 감사하게도 십이만 됐습니다.
십이만? 오, 제 열두 배인데요?
<laughs>
와우.
아, 많은 분들이 경이로운 소문을 좋아해 주셔서.
경이로운 소문 때문에 늘어난 거예요? 경이로운 소문 전에는 몇 명이었어요?
그쵸. 이만.
이만에서 십이만?
네.
다섯 배 넘는 인원이 들어와서 지금, 와, 축하드립니다.
아, 네.
드디어 이 셀럽 등극한 우리 이찬형 배우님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그러면은 그만큼 알아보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아요.
아, 근데 요즘에는 또 마스크도 항상 쓰고 좀 돌아다니질 않아서 최대한 거리두기를 열심히 실천하려고 집에만 있기 때문에 음, 실감은 하고 있지만 밖에 나가서 그렇게 뭐, 네, 그 경험은 네.
돌아다니다 보면. 뭐 알아보거나 그런 일은 없다. 확실히 사실 그런 감정도 있을 것 같아요. 뭐냐면은, 아, 이제 나 좀 유명해져서 밖에 나가서 좀, 어?
네. 아.
야, 나 권수호야. 이러고 싶은 마음도 좀 있을 것 같은데, 안 돼서 좀 속상한 부분도 좀 있, 있나요, 혹시?
아.
질문이 너무 저렴했나?
<laughs> 아, 근데 그런 기분보다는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실감나진 않은 것 같아요.
음.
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시고 있지만 <laughs>
아, 그러니까 마스크 벗고 나가야 되는데. <laughs> 이걸 못하니까.
아, 아닙니다. <laughs>
이제 십이만 팔로워가 되셨으니까 이제 팬카페 같은 것도 좀 이제 슬슬 생겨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우리 이찬형 배우님 그 팬카페를 오시기 전에 검색을 해봤거든요.
아, 네. 아, 그거 정말요?
네, 제 이름도 알아요. 다음이랑 네이버에 있는데, 다음은 그냥 이찬형 배우 팬카페라는 이름이었고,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형광팬.
다음은 뭐죠? 음. 아, 맞아요.
알고 계셨군요.
네, 알고 있죠.
거의 셀럽 약간 이 정도로 불려도 무방할 정도로 십이만의 팔로워를 거느린 이제 유명인이 되셨는데, 카페가 물론 이제 회사에서 운영하는 공식 팬카페는 아니지만 다음은 사십삼 명, 그 네이버가 몇 명에 따라 서른여섯 명?
네. 아, 네. 네.
제가 오늘 확인할 때까지만 해도 그랬거든요.
네. 저희, 음, 팬카페는 정의의 멤버.
어떻게 된 거죠? 음. 아, 정예로?
네.
삼사십 명으로.
제가 데뷔했을 때부터 좋아해 주셨던 팬분들.
아,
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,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음.
아주 감사합니다.
네, 아주 상투적인 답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다들 그렇게 시작하죠.
어, 예. 근데 이 도니파크 구독자 몇 명이죠?
식사하세요. 지금까지 좀 약간 그래도 시청자들의 공분을 할 만한 역할은 아직 한 번도 안 했단 말이죠. 악역에 혹시 관심 있으세요?
아, 너무 있죠. 저는 항상 매 인터뷰 때마다 말씀드렸던 건데 악역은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음.
정말 미워할 수 없는 악역.
그러면 이찬형이 생각하는 영화의 최고의 악역.
베테랑의 유아인 배우님.
오,
어이가 없네.
베테랑의 유아인 배우님의 그 악역.
네. 네. 와, 약간 보면서 소름 돋았던.
곱게 놀다 들어가?
<laughs> 네네.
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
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
그쵸, 그쵸. 굉장히 좀 임팩트가 컸던 악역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아귀 같은 건 어때요? 아귀. 짝. 저기 뭐야. 타짜의 아귀.
와, 제가 그 정도 무게감을 잘 표현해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떤 배역이든 전 좋죠.
음. 본인 인생에서 혹시 되게 경이로운 점이나 되게 경이로워서 소문을 내고 싶다거나 그런 포인트가 좀 있을까요?
네. 음. 일단 매 작품을 들어갈 때 가장 소문을 기분 좋게 내고 싶었고, 제일 경이로웠던 점은 저희 회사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거.
아, 뭔가 배우로서 처음에 소속사, 첫 소속사를 만나게 됐을 때,
네, 그쵸. 네. 혼자 열심히 이렇게 준비하다가 들어갔을 때, 그때 당시가 십팔 년도 십이월 달이었거든요. 그때 그 한 달 전에 대학교 합격하고 한 달 뒤에 회사를 들어가게 됐어요.
어,
그때 정말 좀 축제 분위기였죠, 저희 집.
그 다음에 또 작품 두 개 빵빵 터지고.
아, 예.
<laughs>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경이로운 삶의 연속이었네요.
<laughs>
사실 그 부상으로 그만두게 된 게 굉장히 큰 좌절이었겠지만 그 이후로는 그 힘든 만큼 또 보상을 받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네요, 저는.
네. 네. 그쵸. 네.
음.
그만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
사실 이거는 제가 타 신문사 인터뷰를 보고서 얘기를 한 건데 본인 인생의 롤모델이 유연석 씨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.
음.
근데 슬기로운 의사생활 하면서 사실 유연석 씨랑 같이 작품을 하셨잖아요.
네. 네, 그쵸.
그 유연석 배우의 멋진 점 혹은 배울 점, 롤모델이시니까 같이 겪으면서
일단 제가 티비로 봤을 때는 그 부드러운 이미지가 너무 멋있게 보였었는데 최근에, 아 최근은 아니죠. 미스터 션샤인에서 그렇게 이미지 변신을 하셨을 때 아 너무 반한 거예요, 제가. 그랬었는데 실제로 촬영장에서 만나 뵈니까 일단 피지컬이 남다르신 점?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, 정말.
피지컬이 남다릅니다, 나으리.
<laughs> 분홍매. 진짜 재밌었죠, 미스터 션샤인.
<laughs>
다른 거 몇 개 더 하시잖아요.
그 재밌었죠.
유진 이 오르고르 니고잖아.
뭐.
요거랑 또 뭐, 뭐 있었더라? 그대는 앞으로 나아가시오. <laughs> 난 한 걸음 물러나.
오, 오, 오.
뭐 요런 거 했었고. 난 안양 사는 김혜성이요. 그대는 누구인가?
아, 백유한 선배님.
어, 뭐 이런 것들. 만약 둘이 바다에 빠지면 누구를 구할 거야?
아, 셋이 술 먹는 장면 다 봤습니다, 진짜.
예. 내 동무는 없어. 약간 이런 느낌들.
나는 죽었어.
그래서 <laughs> 거기까지.
<laughs> 네.
뭐 제 개인기 쇼가 아니기 때문에.
<laughs>
자, 이찬형 배우와 이번에 해볼 코너는 밸런스 게임 빠밤. 빨리빨리 선택을 같이 해주실래요?
네. 네.
밸런스 게임 빠밤. 유연석 씨 롤모델.
네. 또,
굳이 유연석 씨만 얘기를 하지 말고 우리 회사에도 많은데,
네, 많죠. 박혁권 선배님도 계시고 또 많이 계시죠.
음,
저희 회사 선배님들도 많이 존경합니다.
혁권이 형 말고 또 한 명만 더 뽑자면?
아, 아, 기, 기억, 기억.
한 명만 딱 한 명만 더 뭐 한선이 형도 있고 많잖아요.
아, 맞아요. 전, 네, 회사, 저희 회사에서는 박혁권 선배님도 계시고 조한선 선배님도 계시고 태항호 선배님도 계시고 다 너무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들입니다.
음. 그, 그 노래 잘하는 배우 좀 있지 않나요?
어, 박혁권 선배님 노래 되게 잘하시던데.
그 뮤지컬도 하고
아,
그 박상돈이라고.
아.